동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거관리위원회 주관 2026학년도 학생자치회장단 선거 1학년 후보자 토론 사회를 맡은 선거관리위원장 최영진입니다. 이번 토론회는 유권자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자리 배치는 사전 추첨으로 결정되었으며 토론회는 모두 발언 및 질의응답, 유권자 질문, 마무리 발언 순서로 이루어지겠습니다. 먼저 모두 발언 및 질의응답 규칙을 안내하겠습니다. 자리 배치 순서대로 부회장 후보가 1분간 공약을 발표하면 나머지 후보들이 질의응답 시간을 가집니다. 질의응답 시 후보당 두 번의 질문과 각 질문당 한 번씩 추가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럼 먼저 기호 3번 정승현 부회장 후보의 공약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규 부회장 선거 후보 기호 3번 정승현입니다. 지금부터 제 세 가지 공약 간단한 설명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용품 대여함. 학용품 대여함은 학생들이 학교에 깜빡하고 필기도구를 두고 왔을 때 대여함을 사용해 당황하지 않고 필기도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웃음 어워즈. 웃음 어워즈는 한 해 동안 우리 반에서 가장 우리를 많이 웃게 해주었던 학생 등을 투표로 뽑아 간단한 간식을 주는 방식의 이벤트입니다. 세 번째, 칭찬엽서. 칭찬엽서는 그동안 친구, 선생님께 부끄러워서 또는 익숙하지 않아서 전하지 못했던 칭찬들을 엽서에 적어 제가 전달해드리는데요. 익명, 노익명 상관없이 누구에게만 전달하는지 알려주셔도 됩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2번 김형빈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어, 웃음 어워즈의 경우 인기 투표나 몰표가 찍히면 어떻게 대처하실 생각이신가요?
우리 반을 웃게 해주었던 학생을 뽑는 행사인 만큼 정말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었던 학생들에게 정직하게 투표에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끝났나요?
예.
예, 그러면 다음으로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칭찬엽서 공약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시험이나 수행평가로 바쁜 학교생활 중에 불만이 있어서 신고하는 것은 모를까 굳이 칭찬을 하기 위해 엽서를 쓴다. 만약 참여율이 현저히 낮다면 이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그 참여율이 낮은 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 참여율이 낮으면 그만큼 자기가 편지를 신청한 게 바로 전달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자기게 바로바로 되는 거니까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용품 대여 공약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양심우산도 학생들이 사용하고 반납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학생들이 학용품을 빌려가고 반납하지 않을 경우엔 어떻게 운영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럴 때는 각 반 실장들에게 관리를 부탁할 것입니다. 실장들의 관리하에 사용하도록 제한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2번 김형빈 부회장 후보의 공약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전교 부회장 후보 기호 2번 김영빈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학교를 더 재밌고 참여할 수 있게 만들고 싶어서 나왔어요. 제가 준비한 공약은 총 5가지예요. 첫째, 퍼블릭 급식 소리함으로 급식에 대한 학생의 의견이 진짜 반영되게 하고, 둘째, 1학년 도우미 학생단으로 새로운 친구들이 학교에 빨리 적응할 수 있게 돕고요. 셋째, 요즘 다들 관심 많은 릴스 대회와 릴스 부서를 만들어서 창의적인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넷째, 매주 수요일 점심시간 신청곡 방송으로 학교에 활력을 더하고, 마지막으로 계절별 테마데이 행사로 모두가 기다리는 이벤트를 만들 거예요. 저 김영빈은 학교를 조금 더 따뜻하고 웃음 많은 공간으로 바꾸고 싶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릴스 담당 부서 신설 공약과 게시판이나 인스타그램을 이용한 투명한 급식 투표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10대들의 인스타그램 포함 SNS의 사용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요즘 오히려 학생들의 핸드폰 중독을 더욱 부추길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후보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릴스 부서와 릴스 대회 공약을 이제 학생의 스마트폰 중독을 유발하려고 내세운 공약이 아니라 학생들의 협업을 통해서 학생 공동체 생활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든 공약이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말씀드릴 점이 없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테마데이 공약에 관해 질문드립니다. 후보가 예를 든 빨간 양말의 날로 얘기하자면 빨간 양말이 굳이 사야 하고 사는데 비용이 들고 사느라 시간을 소비해야 합니다. 소정의 선물을 주신다고 했는데 적어도 양말 사느라 든 시간과 비용보다는 비싼 선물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몇백 원 하는 사탕이 선물이라면 참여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될까 싶고, 또 양말 구매하는 데 든 비용과 시간을 고려한 그 이상의 선물을 준비한다면 비용을 고민해야 할 것 같은데, 소정의 선물보다는 테마데이에 참여하는 비용이 더 들어 참여율이 적은 유명무실한 테마데이가 될 경우 어떻게 대처할 건지 궁금합니다. 구체적인 답변 부탁드립니다.
빨간 양말의 경우 그냥 제가 거기 세부 공약집에 예시로만 적어 놓은 것이지 그게 무조건 테마데이 복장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검은 옷이나 그런 것도 다 이제 고려를 해가지고 다 예, 그렇게 하려고요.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테마데이의 소정의 선물의 예산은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 테마데이 공약이 그 소규모, 그러니까 이렇게 막 성대하게 개최하지는 않는 만큼 소규모 재료와 학교 지원을 활용해서 부담을 최소화시킬 거예요. 비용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3번 정승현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릴스 담당 부서와 릴스 대회를 개최하시는데 인스타가 없거나 부모님의 반대에 SNS를 사용하지 못해서 하고 싶어도 참여하지 못하는 학생의 경우엔 어떻게 대처를 해주실 건가요?
릴스 대회에 나가실 때 학교 장비 활용과 최소한의 개인 장비로 진행할 수 있게 저희가 마련을 할 것이고요. 부담 없이 참여 가능하게 설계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릴스 대회 전용 계정을 하나 만들 거예요. 거기에서 인스타그램 그 공동으로 쓰는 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그 SNS를 안전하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의 공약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1번 최다민입니다. 동원중 친구들, 선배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저는 학생들이 좀 더 편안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1학년 정규 부회장 후보로서 역할을 해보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추억에 남을 만한 더 즐거운 현장 체험학습과 체육대회, 추운 겨울 추위에 떨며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급식시간 개편, 그리고 음악과 함께하는 신나는 점심시간과 쾌적한 화장실, 제가 중학교에 들어와 학교 생활을 하면서 불편했던 점, 바랬던 점들을 모아 공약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후보들의 공약과 학교를 이끌어 나가는 리더로서의 열정과 자세를 평가하는 이 시간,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토론회에 성실하고 진성성 있는 마음으로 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기호 3번 정승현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장 체험학습을 투표 후에 장소를 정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정해진 장소에서 하는 체험, 놀이 등도 학생들의 투표 후에 결정되는 건가요?
그거는 아닙니다. 그 체험학습 가서 하는 활동은 저희 학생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건 선생님들끼리 상의하여 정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점심시간에 음악을 틀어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음악은 방송부가 틀어주시는 것인가요?
예, 맞습니다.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점심시간에도 방송부를 관리해야 하는 방송부원들에게는 다른 혜택이 없나요?
그거는 만약 당선된다면 당선된 후에 방송부랑 상의를 하여 아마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상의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기호 2번 김형빈 부회장 후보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체험학습 장소 투표 시 부정투표 혹은 몰표가 찍히면 어떻게 대처하실 예정이신가요?
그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한번 다시 그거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정확히, 그러니까 겨울철 점심시간을 개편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확히 어떻게 세분화하실 건가요?
그러니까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한꺼번에 모이면 겨울철에는 야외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면역력 저하로 겨울철 질병에 걸릴 확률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내에 있는 시간을 대폭 늘리기 위해 1학년을 이제 10분 단위에서 5분 단위로 쪼개서 급식실에 한꺼번에 몰리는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유권자 질문 시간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1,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차기 학생자치회장단 후보에게 묻고 싶은 질문을 수합하였습니다. 질문은 불투명한 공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각 후보들은 기호 순대로 질문을 뽑고 부회장 후보가 30초 이내로 구상 후 1분 이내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기 전에는 불투명한 공을 절대 열어봐서는 안 됩니다. 후보자들은 기호 순으로 질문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는 공을 열어 30초 그럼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는 공을 열어 30초 이내로 구상하시고 질문을 읽은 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안 까져서. 본인이 학생회장단으로서 가장 자신 있는 점은 무엇인가요? 저의 자신 있는 점은 저는 먼저 호기심이 많습니다. 호기심은 다양한 분야에 골고루 많은데 그중 한 분야는 사람에 대한 관심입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다 보니 사람마다 다양한 생각과 다양한 성격, 성향 등을 알아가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상대방에 대한 공감과 이해의 폭을 넓혀갈 수 있습니다. 리더에게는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한 소통 능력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 기호 2번 김형빈 부회장 후보는 공을 열어 30초 이내로 구상하시고 질문을 읽은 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공이 안 까지는데 혹시 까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학교 학생을 대표하는 덕목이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런 덕목에 대해서는 약간 학생들의 참여율과 학생들의 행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학생들이 행복하지 않으면 행복한 학교도 없는 것이니까요. 예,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 기호 3번 정승현 부회장 후보는 공을 열어 30초 이내로 구상하시고 질문을 읽은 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폭력을 줄이기 위해 학생회장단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학교 폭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학생들의 이야기에 더 귀를 기울이면서 함께 듣고 좋은 학교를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마무리 발언입니다. 우리가 꼭 회장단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주제로 부회장 후보가 1분 이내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순서는 사전에 공지한 대로 기호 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 1번 최다민 부회장 후보 말씀해 주세요.
토론회를 준비하며 개인적으로 제 공약뿐만 아니라 후보들의 공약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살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막연하게 말뿐인 공약보다 뭔가 실질적인 학교 생활 개선에 대한 공약이 될 수 있도록 더 살피고 더 준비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같이 모이면 즐거운 학교, 편안한 학교, 편리한 학교, 쾌적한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살피고 노력하겠습니다. 1학년 정규 부회장 후보 기호 1번 최다빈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기호 2번 김영빈 부회장 후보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학교 생활이 즐거우면 하루가 진짜 다르게 느껴지잖아요. 저는 그런 변화를 꼭 만들고 싶어요. 단순히 뭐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변화요. 릴스로 웃고 음악으로 쉬고 테마데이로 추억을 쌓는 그런 학교를 저랑 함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한 표로 학교를 더 따뜻하고 재밌게 바꾸겠습니다. 지금까지 2학년 전교 부회장 후보 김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기호 3번 정승현 부회장 후보 말씀해 주세요.
저는 새로 들어오는 신입생 2, 3학년 학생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더 즐겁고 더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든 함께 듣고 더 좋은 학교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선거관리위원회 주관 2026학년도 학생자치회장단 1학년 후보자 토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후보자분들 모두 고생하셨고 학생 유권자 여러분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소중한 한 표가 더 나은 학교를 만들 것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